작곡의 노래. 자, 단락별로 가볼게요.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 자, 이 노래도 발라드이기 때문에요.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이 노래를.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막 이렇게 트로트로 부르면 안 돼. 그야말로 유치원생, 초등학생이 동요를 부르듯이 깔끔하게 부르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비트가 칠십칠밖에 안 되는 그런 느린 슬로우의 노래이기 때문에 잘 어, 귀를 먼저 열어야 돼요. 자, 가봅니다. 목갈침 마디로 세 박자를 쉬고 갑니다. 자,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아주 예쁘게. 자, 시작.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 셋, 넷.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
자, 여기가 한 음절인데 세 음절로 나눠요. 어디서 왔다에서 잘라주고 어디에서 잘라주세요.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 자, 시작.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자, 여기서도 단락을 세 개로 아무리에서 잘라주시고 몸부에서 잘라주시고 림쳐에서 잘라주시면 아무리 몸부림쳐도. 자, 힘을 끌고 시작.
아무리 몸부림쳐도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 셋, 넷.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
아, 틀렸죠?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 자, 시작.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
자, 가봅니다. 준비, 셋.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 험한 길도 가게 되더라. 자, 가봅니다. 여기서 예쁘게, 자, 밴드 기법을 이용할 거예요. 험한 길도 가게 되더라. 자, 시작.
험한 길도 가게 되더라.
가게 되더라. 이게 아니고 험한 길도 가게 되더라. 자, 예쁘게 시작.
길도 가게 되더라.
그렇지. 좋은 길은 보이질 않고. 셋, 넷.
좋은 길은 보이지 않고.
자, 좋은 길. 자, 여기서 좋은도 한 박자가 쪼개졌고 길, 길이 반 박자밖에 안 되고 은이 한 박자 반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좋은 길은 이렇게 했잖아요. 그게 아니고 좋은 길은 보이질 않고 이렇게 가야 돼요. 시작.
좋은 길은 보이질 않고.
좋은 길은이 아니고 좋은 길은 보이질 않고. 셋, 넷.
좋은 길은 보이질 않고.
그렇지. 비가 올 땐 비를 맞고. 셋, 넷.
비가 올 땐 비를 맞고.
눈이 올 땐 눈도 맞았네. 자, 시작.
눈이 올 땐 눈도 맞았네.
너무 예뻐요, 가사가. 험한 길도 가게 되더라. 좋은 길은 보이질 않고 비가 올 땐 비를 맞고 눈이 올 땐 눈도 맞았네. 자, 넘어갈게요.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자, 여기서 우리가 A, A 다시 하려면 조근조근 독백하듯이 시를 읊듯이 불렀다면 여기서부터는 내 감정을 단전에 힘을 줘서 감정을 내는 때는요, 여기 단전에다 힘을 주셔야지 그냥 살아갈수록 눈물이 이게 아니에요. 이, 이런 감정적인 걸 처리할 때는 더 어, 밑에서 중심점을 밑으로 두면서 단전에다 힘을 주셔야 돼요. 살아갈수록 눈물이 셋, 넷.
살아갈수록 눈물이.
자, 살아갈수록 눈물이. 자, 딴딴한 리듬에 딴의 강박을 주세요. 자, 시작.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셋, 넷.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그렇지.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셋, 넷.
또 가슴이 아프다.
우리가 나이 들어서 이게 정말 어이 어처구니 없는 일이 있을 때는 막 웃음이 나오잖아. 그런 얘기야. 그래서 가슴이 아파다, 아프다. 웃어도 웃는 게 아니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가슴이 가사에 가슴이 아프다로 해야, 해야 돼요. 자, 웃어, 자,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셋, 넷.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셋, 넷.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와, 희한하네. 어제 가르친 노래교실에도요, 이게 우선 앞에 이 부분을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또 음을 앞에 살아갈수록 외로움 금으로 하더라고. 그게 아니고, 자, 살아, 살아갈수록 외로, 외로움이. 자, 시작. 아, 다시, 다시.
살아갈
자, 살아갈수록 눈물이. 여기서부터 시작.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셋, 넷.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셋, 넷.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셋, 넷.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재건들 지금 맞다고 생각하나? 어떻게 하나같이 백 퍼센트 다 틀렸어요. 자, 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자, 시작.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자, 여기서 검은, 자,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자, 이렇게 다르거든요. 자, 시작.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여러분들 지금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똑같이 가고 있어. 어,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지? 자, 우리 금순 언니만 한번 해볼까? 금순 선생님만 웃어도. 자, 여기서부터 시작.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어, 이 느낌으로 가셔야 돼. 지금 백 퍼센트 멜로디를 맞진 않았지만. 자, 우리 숙자님. 자, 가볼까요? 웃어도. 자, 시작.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어, 잘 안 되죠. 음, 음. 만약에 노래자랑 나갔으면 이렇게 땡이요. 큰일 날 뻔했어. 자, 여기서 마저 맞춰서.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자, 여기 조심하고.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자, 가봅니다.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왜 안 되냐면 많이 듣지를 않았던 노래이기 때문에. 그래서 씨디 있는 분들은 집에서 씨디 많이 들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 씨디 없는 분들은 어, 우리 공양자 선생님처럼 어디 가서 일 등을 하려면 항상 책이 나올 때 씨디 어, 저작권 그거 원본이거든요. 저희들은 그냥 막 복사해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엠피쓰리에서 다운받는 것보다 훨씬 싸요. 그냥 제가 그냥 뭐 씨디 장사가 아니기 때문에 가져온 금액으로 해서 오천 원에 드리는데 다른 교실은 막 만 원씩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씨디 원곡을 많이 들어야 노래가 들어. 우리 영순이 형이 봐봐. 이 나이에도 이 나이 뭐 이제 오십밖에 안 됐지만 씨디를 아주 늘어질 정도로 듣거든요. 중간에 뭐 선생님 씨디가 안 나와요 하면서 그 정도로 듣거든요. 그래서 노래가 잘 되잖아. 그래서 어, 많이 원곡 들으셔야 돼요. 자, 가만히 생각해보니 셋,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셋, 넷.
당연한데 왜 눈물이
당연한 대가 길게 아니고 붙여야 돼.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셋, 넷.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와, 여기 이 멜로디를 너무 좋아하는구나. 지금 세 줄을 그냥 똑같은 눈물. 어, 어, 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이것만 지금 계속 하고 있어. 이상하네. 떡을 잘못 먹였나봐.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자, 일단 넘어갈게요. 둘, 셋. 세상을 보며 느낀 게 많아. 자, 가봅니다. 세상을 보며 느낀 게 많아. 밴딩 예쁘게 돌려주세요. 시작.
세상을 보며 느낀 게 많아.
그렇지. 지친 세상에 사람들 보며 셋, 욕심을 버린 후 알았네. 셋, 넷. 욕심을 버린 후 알았네. 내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셋, 넷.
얼마나 바보였는지.
우리가 자꾸 욕심, 고집, 아집, 어, 모든 그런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고 그러면서 병도 생기는 거예요. 나이 들면서 비우고 내려놓고 자꾸 자꾸 이렇게 보세요. 가사 내용도 어, 모든 걸 버리고 내가 얼마나 바보처럼 살았는지 알았다고. 그거 끄세요. 이제 자, 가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둘, 셋, 넷. One, two, 셋. 세상을 보며 느낀 게 많아. 지친 세상에 사람들 보며 욕심을 버린 후 알았네. 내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자, 이 노래를 들으면서 부르면서 많은 느낌 드시죠? 자, 한번 이 절 가볼게요. 자, 너무나 예쁜 노래. 자, 이 윤시내 씨의 인생이란 노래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는 노래인 것 같아요. 저는 연습하면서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내가 정말 바보같이 산 것 같아서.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둘, 셋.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그리 할까?
어제보다 오늘이 좋아. 또 다른 희망이 있으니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지극히도 나는 행복해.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지극히도 나는 행복해. 지극히도 나는 행복해. 정말 노래가 완벽하게 잘 되진 않지만.